전파무기로 쓰인 비극, 피해자의 목소리가 전하는 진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매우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전파무기로 인한 비극이죠. 이 이야기는 한 끔찍한 현실을 재미있게 풀어내면서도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려 합니다. 생각보다 흥미로운 이야기란 걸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잊을 수 없는 전파무기 모험. 여러분 혹시 연애란 뭘까요? 서로를 그리워하고 사랑의 감정을 교환하는 것. 그렇죠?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들은 사랑이 아닌 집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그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피해자를 엄청난 집착으로 따라다니며 괴롭히고 있죠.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신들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정당화하는 그 모습 정말 웃픈 현실 아닙니까? 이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쫓아다니는 걸 마치 사랑의 고백인 양 알고 있으니 보통의 연애 이야기와는 사뭇 다른 그들만의 특별한 관계가 정말로 우스꽝스럽지 않나요? 누가 그들에게 피해자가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지 않으니 우리 관계가 끝났다고 할까요? 기괴한 괴롭힘의 세계. 조직스토킹, 즉 특정 개인을 상대로 하는 집단 괴롭힘 그 자체가 마치 우리 팀의 일종의 게임처럼 여겨지는 기괴한 현상입니다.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불쾌한 말이 속삭이듯 퍼지는 것이죠. 마치 동화 속에서 악당들이 준비된 듯 나타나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과도 비슷합니다. 이번엔 더 참을 수가 없어 라며 자신들을 감시하던 사람들을 향해 자랑스럽게 나서는 가해자들 셀카를 찍으며 오늘도 예쁜 나를 봐줄 사람 없나 하고 소리치는 모습은 정말 안쓰러우면서도 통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뇌파를 조종당하는 우롱의 연극. 가해자들의 이상한 행동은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아 더욱 광적으로 변합니다. 여러분, 이들은 아니 저 사람 살려둬 라는 피해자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집착을 멈추지 않고 마치 스스로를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행동하죠. 정말로 이들은 사랑을 모르고 저주받은 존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